지금 내빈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통합방위협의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또 하나의 기적, 평화 통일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다음은 2016년도 을지연습 및 화랑훈련 계획에 대해 전라북도와 35사단에서 보고가 있겠습니다.
2016년 을지연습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일정별 주요 연습 상황입니다. 1일차에는 을지 3종 사태가 선포되어 공무원 비상소집과 퓨처북을 실시하고 전시 종합상황실을 운영하게 됩니다.
적 침투 및 도발에 대비하여 통합방위본부 주관하 권역별로 2년마다 실시하는 후방지역 종합훈련으로 훈련 일정은 9월 26일부터 30일까지 4박 5일로 주야 연속으로 진행되겠습니다.
국가중요시설 방호계획에 대해 전북지방경찰청과 35사단에서 보고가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경찰 취약지역 및 도서관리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적 침투나 활동이 쉬워 대비가 필요한 지역으로.
확실한 방어계획으로 수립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 우리 도민들이 안심하고 일상생활을 할 수가 있고, 그 고군산군도 <clears throat> 연육화를 통해서 이제 섬 지역이 대부분 걸어서 또는 뭐 자전거, 자동차를 통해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상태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취약도서에 대한 등급도 조정하고 8월 22일부터 잘 아시는 매년 실시되는 을지연습이 시행이 됩니다. 또 9월 26일부터는 작년에 메르스 사태로 우리 도에서는 치르지 않았던 화랑훈련이 올해 이제 본격적으로 실시가 되겠습니다. 철통 같은 통합 방위 태세를 구축해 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2016년도 제2차 전라북도 통합방위협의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